지금 기변을 좀 생각할까 생각 중이에요. 아무래도 서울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힘들어. 뭐, 막 많이 힘들다는 건 아니고. 어, 나오셨다. 담배 얼른 꺼야지. <clears throat> 째려보는 거 봐. 째려보는 거 봐.
왜? 어떻게 봐?
당신 날 째려봤잖아.
아닌데? 찾는 거야 지금. 저쪽에서 담배 피나 하다가. 근데 담배 피워서 왔는데? 잠깐만 들어봐. 엄마야, 무슨
아이고, 이 옷이 왜 안 나오나 했다.
더한 옷도 있는데 네가 싫어해가지고 입어 입은 것 좀 알아.
그러지 말라고 검정 옷 사줬잖아.
어, 하, 가서 갈아입을 거야. 네가 싫어해서 준비해라.
어.
야, 몸무게 일 킬로그램 줄었어, 얘.
그건 안 먹어서 죽은 거잖아.
<laughs> 먹으면 바로 원상복구 돼.
어, 원상 먹고 되지.
<laughs> 어쨌든 오십 킬로그램대를 내가 오늘 아침에 밟았다는 거 아니야.
아,
오십 킬로그램. 왜, 왜? 안 못 따라오니? 제대로 안 나가니? 오십 킬로그램대가 어때서? 내가 오십 킬로그램만 빼서 이제 오 킬로그램만 빼면 돼. <laughs> 아, 시원해. 아, 좋아. 시원해. 담배 바로 피셨구만. <laughs> 야, 뒤에 냄새야, 그냥. 야, 담배 끊는다더니. 어떻게 된 거야?
이 사람들은 노란불이 파란불이 좀 착각하는 것 같아. 내 말이.
Thank you.
사모님, 사모님, 요금 주셔야죠, 사모님.
Thank you.
뽀뽀.